그래서 경험 나눠주는 경험주의 오늘 또 토요일인데 5시 출근이에요. 그래서 점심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이제 식자재도 팔고 해가지고 과일이랑 이런 것도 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 와가지고 물건을 실어놔주네요. 아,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 마이크 소리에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데 비둘기는 항상 있고 이렇게 파인애플 꼭다리들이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오늘은 뭐를 먹어볼까? 너무 또 늦게 나와서 다 문을 닫은 것 같아요. 다 문을 닫은 것 같은데 이쪽 뒤쪽이 이제 식자재 파는 데고 이 생선이나 고기 같은 거는 아침에 팔고 끝나더라고요. 저기 또 막 먹을 것들이 있는데 저는 호커센터 안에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집은 제가 지난번에 3.5달러 오리밥 먹었는데 괜찮았거든요. 그래도 우리는 항상 새로운 데를 도전해야 되니까. 제가 아직도 또 국수집 아직도 줄 서 있는 건가? 저 국수집 아직도 줄을 서 있습니다. 나중에 저거 줄 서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맨날 까였는데. 어이야 씨발. 깜짝이야 비둘기 씨. Hwa heng beef noodle, Hwa heng beef noodle. 저 먹어볼래요. Hwa heng beef noodle. 지금 2시 30분인데 아직도 영업을 하시네. 이거 기다릴 바에 안 먹는 게 낫나? 제 보면은 아시겠지만 Beef noodle, mix beef noodle 어떻게 많이 있어요. 5달러짜리도 있고 6달러로 가면 mix beef noodle, dry noodle, tender. 그리고 밥은 0.5, slice beef는 1달러, beef balls는 1달러, mix beef는 1달러, tender 2달러. Tender가 비싸네 은근히. Takeaway는 30센트. 어우씨, 이거 기다려 먹어야 되나? 먹어볼까? 먹어야겠죠? 그래서 줄이 기니까 좀 끊었다가 이따가 다 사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줄이 길어요. 저게 beef noodle인 것 같은데 되게 맛있게 먹네요. 날씨가 더워서 뜨거운 거 먹어요. 맛집은 진짜 딱 10시부터 2시 30분까지만 하는데 이게 불을 꺼버렸어요. 지금 2시 46분인데 지금 16분 정도 더 일을 한 것 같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기 외국 사람도 먹으려고 줄 서 있는데 이 앞에 분은 되게 맛있게 잘 드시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가까이 왔거든요. 되게 피곤하게 생기셔서 그런지 장사가 잘 되네요.
Beef noodle soup. Business hour가 있잖아. 돈도 엄청 많으시네. 이렇게 셀프로 하네요. Mixed beef noodle soup and one rice.
Okay, number 2 soup or number 4 soup?
Number 4.
Number 4 soup and one rice.
Yes.
Here, ah?
Yes.
650. One ah?
Yep.
650.
아, 오케이.
This one you want noodle or no noodle?
Noodle.
Noodle and one rice ah.
Yeah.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도 없네. 소스 만들고 있어. Yep.
Hello.
谢谢. 이거 줄을 서서 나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oup이 그 뭐지? 제가 그 고기수정선에서 먹었던 그거보다 그 가격이 한 3분의 1 정도 싸거든요. 근데 들어있는 거 보시면은 이거 우리나라 내장이라고 하죠. 내장이랑 이거 볼도 있고 그다음에 고기 슬라이스 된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확실히 호커센터가 잘 되는 tender도 quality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tender까지 종류가 화려합니다. 그리고 3분의 1이고요. 국물 한번. 아, 국물 훨씬 좋습니다. 그 15달러보다 국물이 훨씬 진하고 되게 MSG 맛인가? 좀 MSG만의 그 독특한 맛이고요. 밥은 뭐 밥입니다. 똑같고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국물이 그 고기국, 소고기, 그냥 소고기 뭇국인데 엄청 진해요. 정말 개진합니다. 개진한 소고기 국맛. 살짝 고기 비릿한 향도 있는 것 같고, 이거 내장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원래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잘못 끓이면. 먹어봤는데 냄새가 살짝. 근데 이건 원래 딴 데도 나니까. 근데 맑은 국에 이렇게 이 향을 죽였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땐 기술이 있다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네, 먹어볼게요. 먹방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마이크를 이렇게 꼽는 거 딱 있으면 좋은데 이게 싸구려라 가지고 그때 한국에서 다이소에서 6,000원 주고 사거든요. 이게 더 먼 거 같아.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면이 좀 두껍네요. 당면 맛 안 나오네. 그냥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둘기 새끼들도 존나 많이 날아다니고, 고기거든요. 크네요, 생각보다. 6짜리 이렇게 찍어서 소스 찍어서 Hello. 아, 예. 소스 찍어서 먹는데 방금 제 룸메가 hello를 했어요. 찍어서 먹으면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이제 굴도 있고요. 굴을 씹었는데 볼을 씹었었는데 국물이 일찍 나와가지고 튀더라고요. 아, 씨발, 존나 국물 잘 나오네요. 이 안에 물 있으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맛있어요. 왜 줄 서는지 알겠네요. 이 텐더는 도가니 맛 나고요. 또 밥을 말아봤거든요. 근데 그냥 소고기국에 밥 말아먹는 느낌 나고. 6달러 50센트에 진짜 배 찢어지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6달러 50센트면 9,900원으로 계산해서 9, 5, 45. 9, 9, 6, 54구나. 9, 6, 54에 5 하면은 한 6,000원 돈이거든요. 6,000원 돈에 이거 먹는 거예요. 근데 고기 있지, 고기 있지, 면 있지, 밥 있지, 면 있지, 밥 있지, 고기 있지, 소스 있지. 가성비가 좋습니다. 양이 많아서 못 먹겠습니다. 너무 많아. 죽겠어. 죽겠어. 죽겠어요. 맛은 있는데 양을 너무 많이 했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경험 나누는 경험주의.